안녕하십니까. 신장 유변물성 측정 기술에 대해 소개해드릴 고려대학교 화공생명공학과의 정현욱이라고 합니다. 저점도 고분자 용액이나 고점도 고분자 melt 필름에서 uniaxial extension flow의 예들을 이 동영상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장 유동장으로부터 얻어진 신장 점도는 전단 유동장으로부터 얻어지는 전단 점도와 구별이 되는 개별적인 중요한 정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장 유동장으로부터 얻어진 신장 유변 물성 등은 미시적인 공정인 마이크로 채널 내에서 DNA 체인 변화라든가 거시적으로는 섬유나 필름 등을 만드는 압출 가공 등에 이르기까지 복잡 유체들을 이용한 유변 공정에서 제품의 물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신장 유변 물성 측정 기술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내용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기본적인 신장 유동 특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또 신장 유변학, 또 오른쪽 그림에서와 같이 점도 레벨에 따라 적용될 수 있는 신장 유변 물성기가 다양하게 있는데요. 더 대표적인 그런 측정기들의 종류 및 특징 등을 소개해드리고, 얻어진 신장 유변 물성을 어떻게 해석할지, 또 신장 유변 공정이 어떻게 응용이 될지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